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권소장의 펀한 역사 채널입니다. 조선의 많은 왕들 중에서 가장 평가절하된 왕을 뽑으라면 오대왕 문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종의 적장자였던 문종임금의 재밌는 스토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종은 아버지 세종의 그늘 아래 삼십 년의 세자 생활이 너무 길었고 왕의 재위는 고작 이 년 정도 집권하고 사십도 안 된 이른 나이에 승하하셨으니 별로 업적도 없는 것 같고 그리 큰 영향력이 없는 듯 하지만 실은 문종은 문무가 뛰어났고 세자 시절 세종을 대신해 팔 년간의 수렴청정 기간이 있었으며 수백 발의 화살이 한 번에 날아가는 지금의 미사일과 같은 무기인 신기전, 또한 우리가 잘 아는 축구기 같은 신박한 발명품들이 세종대왕의 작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세자 시절 문종의 작품이었습니다. 수염이 풍성하여 관우를 닮았다고 기록되어 있고 인물 또한 뛰어나서 외국의 사신들에게 극찬을 받았으며 그가 지나가면 수많은 궁녀들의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하니 역대 왕들 중 가장 인물이 출중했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 세종을 닮아서 밤새워 공부하는 걸 좋아했고 특히 활을 잘 쏴서 백발백중의 놀라운 신궁이었으니 그의 동생 수양대군도 무예가 출중하고 성격이 매우 강했으나 그의 형 문종 앞에선 감히 얼굴도 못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 문종도 징크스가 있었으니 처복이 없어도 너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세자 시절 맞이한 첫 번째 부인은 문종보다 나이가 많은 휘빈 김씨였습니다. 그녀는 인물이 많이 떨어졌던지 실록의 기록에도 보면 얼굴이 박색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종은 여자보다 공부를 너무 좋아해서인지 아니면 김씨가 마음에 안 들어서인지 비인의 처소에 들지를 않으니 여자가 궁에 들어와 해야 되는 첫 번째 소임이 왕자의 생산인데 이거 하늘을 봐야 별을 딸 거 아니겠습니까? 김씨는 고민 끝에 문종이 자기 처소를 찾기 위해 고민을 하던 중 지푸라기라도 잡고자 하는 생각이었을까요? 그를 모시던 시녀가 사특한 제안을 합니다. 문종이 좋아하는 후궁이 있는데 그 여인의 신발을 불에 태워 갈아서 문종에게 먹이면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시도를 했지만 문종이 찾아와야 술에 타서 먹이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실효를 보지 못하고 두 번째 제안을 하는데 뱀이 교접할 때 그 정액을 받아다 품에 품고 있으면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현혹돼 그리도 해보는데 결국은 이 회개한 짓들이 발각돼 세종의 귀에 들어가니 왕실을 기만했다는 이유로 그 시녀는 사형이 되고 휘빈 김씨는 궁에서 퇴출당하게 됩니다. 세종은 두 번째 세자비는 인물을 보고 책봉을 했는데 그녀가 바로 순빈 봉씨였습니다. 그런데 봉씨는 인물은 좋았지만 뇌가 없었는지 아이도 없는데 아이를 가졌다고 기만하질 않나, 몰래 술을 들여 고주망태가 되어 있질 않나, 또한 유교의 나라에서 데리고 있었던 궁녀와 동성애를 하지 않나 기겁을 할 말도 안 되는 짓들을 벌이다가 발각이 되어 봉씨 역시 궁에서 퇴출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우매했는지 궁안의 궁녀만 해도 오백 명이 넘었으니 지금의 에스엔에스보다 소문이 더 빨랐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문종의 첫째, 둘째 부인이 퇴출되고 셋째 부인은 후궁 중에 간택이 되었는데 그녀가 바로 현덕왕후 권씨였습니다. 그런데 그녀도 훗날 단종이 될 아이를 낳고 산후후유증으로 사망을 하게 되니 문종은 그 후로 정비를 들이지 않았고 다소 이른 삼십구 세의 나이로 승하를 하십니다. 잘생긴 왕으로 기억되고 있는 문종, 처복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듯 문종이 여복이 없는 바람에 그 아들 단종이 조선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운명의 주인공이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귀한 아들 단종이 채 성장하기도 전에 할아버지인 세종도 할머니도 아버지와 어머니도 세상에 안 계셨으니 그의 주변에는 그를 보호하고 케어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의 처참한 운명의 행보가 짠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무가 출중했던 문종이 왜 그렇게 삼십구 세의 이른 나이에 승하를 하셨는지 의문이 생깁니다. 사실 조선의 왕들의 사망 원인 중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종기였습니다. 아마도 이시 혈통의 내력으로 볼 수밖에 없겠는데요. 문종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시대 같으면 항생제 몇 알만 투여해도 간단히 해결될 수 있는 질환이었지만 의학 지식이 부족했던 그 시절엔 정말 답이 안 나오는 설정이었겠습니다. 세종 또한 늙은 나이에 어깨와 등부에 종기가 나서 고생하셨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실록의 기록을 보면 문종이 종기를 앓기 시작한 것은 삼십육 세 되던 시월 하순부터였습니다. 이 무렵 문종은 세종을 대신해 대리청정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세자의 병에 차도가 없자 세종은 죄인들에게 사면령을 내리기도 하였고 종친들에게 명천대산이나 절에 가서 쾌유를 비는 기도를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세종은 아들의 치료를 위해 대리청정을 거두고 아들을 쉬게 하였고 치료 효과가 좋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종의 병상 기록을 보면 문종은 삼십칠 세에 보위에 오르면서 한 달 가까이 종기를 앓았고 그 이후 이십이 개월 동안 종기 치료에 관한 기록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다 문종 재위 이 년 오월 사일에 임금의 몸이 불편하여 안평대군을 대자암에 보내어 기도하게 한 기록이 나와 있어 그 무렵 종기가 다시 재발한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종은 종기가 재발한 지 십 일 만에 갑자기 악화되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종기로 인한 화농이 뼛속까지 침투하여 사망에 이를 때까지는 상당한 기간이 걸리는 게 보통의 상식이겠는데 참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부 역사학자들의 의견은 치료를 담당했던 의관들의 무능력이 아니라면 의도적으로 종기를 악화시켜 죽음에 이르게 하였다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당시 의관이었던 전순의의 치료에 의문을 가진 대신들이 한결같이 전모를 밝혀야 한다고 떠들었지만 세종의 동생인 수양대군이 전면에 나서서 이를 유야무야하게 마무리를 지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뭐가 진실인지 알 수 없지만 문종의 이른 죽음은 조선 초기 한 나라의 큰 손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마 문종이 살아계셨다면 세종 버금가는 대단한 성군이 나올 뻔한 기회를 잃었기 때문이고 그의 어린 아들 단종의 비애도 없었을 것입니다. 큰 아쉬움을 남겨놓고 역사는 또한 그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